2020년 4월 21일 화요일, 오늘도 변함없이 저녁기도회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화수목금 진행하는 저녁기도회를 음성으로 함께한 것도 벌써 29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이번 주를 마지막으로 음성 온라인 기도회는 마무리하고 다음 주 28일 화요일부터는 현장 기도회와 함께 영상 온라인 생방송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기도의 자리를 통해 은혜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믿음의 사람들 9번째 시간으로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6절과 출애굽기 2장 1절로 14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말씀을 들은 후에는 받으신 119 기도 제목과 26일부터 다시 시작하는 현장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위지파 출신 모세는 갈대로 만든 배에 태워 강물에 띄어졌다가 바로의 딸인 공주에게 구조되어 왕궁에서 자라면서 지도자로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지도자로 모세를 살리시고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이에 모세는 애굽의 40년의 삶 동안 애굽 문명이 줄 수 있었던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당시 애굽은 고대 문명의 발상지로서 이미 음역 문자라는 자체적인 문자를 가지고 있었고 수학과 천문학, 화학 등이 대단히 발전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7장 22절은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배움을 위해 부모가 많은 신경을 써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배움을 허락하셨을 때 열심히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학교의 교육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다른 사람에게 베풀 줄 아는 말과 행사가 능한 사람, 말과 행위가 일치하는 사람으로 바르게 양육하고 훈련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배움을 통해 그의 일을 하도록 부르시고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세상의 학문 이전에 그가 먼저 배웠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이스라엘 레위 족속의 여인이며 공주의 요청으로 유모가 되었던 자신의 어머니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민족인지, 이스라엘이 섬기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세는 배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자기 민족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떤 미래를 약속하셨는지를 그는 가슴에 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하며 오늘 본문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자란 자녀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해야 할 이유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양육한 자녀를 포기하지 않아야 할 이유입니다. 성경은 믿음으로 자란 모세가 취한 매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24절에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무슨 말입니까? 애굽의 부와 큰 권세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말에 의하면 당시 바로에게는 무남 동료 외동딸 테르무티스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딸에게 바로 양자였던 모세가 있었고, 결국 모세가 바로의 대를 이을 수 있는 유일한 양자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모세에게는 절호의 기회였고 아마 모세도 그런 줄 알고 자랐을 것입니다. 권력의 속성을 아는 사람들은 쉽게 그 권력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권력은 큰 유혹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다는 것은 단순히 보여지는 그 이상의 것을 포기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믿음이었습니다. 바른 결단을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성숙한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거절할 줄도 아는 사람입니다. 좋은 것인 줄 다 알아도 잠시 한 번만 눈 딱 감으면 된다고 말하여도, 그렇게 요란스럽게 신앙생활 할 필요 없지 않느냐고 말하여도, 그래도 거절해야 할 것은 거절할 줄 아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복 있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를 쫓는 것을 거절합니다. 죄인의 길에 서는 것을 거절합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것을 거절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용하시며 축복하신 자들의 모습에는 언제나 이러한 거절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요셉도 다니엘도 거절할 것을 거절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은 모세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아름다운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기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히브리 단어 토부와 같은 뜻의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던 모세의 부모와 같이 모세도 믿음의 눈으로 보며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보고 하나님의 것이 아니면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모세의 훈련은 바로 믿음으로 거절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때에 그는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좋아하기로 작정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와 가정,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는 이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보여줘야 합니까? 삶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먼저 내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때 내 자녀도 하나님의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보는 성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절대 하나님의 것보다 그 어떤 것이 우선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 생각, 계획, 물질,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